야, 이 자식아 복수하러 왔다. 이 자식아 어디? 그렇지! 어디 어디 느려져? 갈 생각하지마. 쳐 박아버려. 그렇지. Passive passive passive. 그렇지. 평타. 그렇지. 겁나 패버렸죠? 재활성화 있어. 봤지? 놀라버렸죠? 그렇지! 박아버려! 어디서? 내 친구 내가 지켜? 봤지? 강 지켜버렸죠? 칭찬해라. 아빠. 엄마. 아, 진짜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 시즌 시작하고 게임을 제가 막 했어요. 그러니까 계속 하니까 어쩌다 보니까 이게 전설까지 그냥 연승으로 계속 왔어요. 어떻게 이겨 이거를. 그냥 하란 대로 해야죠. 이게 뭐냐면요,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이게 게임을 이제 초기화가 돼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신화 밑단계, 아예 고층 단계까지 안 올라갔어요. 원래 신화에 계셨던 분들이. 그러니까 전설인 저도 그 사람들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픽 잡는 것도 진짜 오래 걸려요. 평소 같으면은 10초, 20초면 될 거를 요즘에는 막, 안 그래도 오늘 좀 하소연 좀 하려고 그랬던 게 지금 빨리 사람들이 올려야 돼요. 제가 랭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뭐냐면은 팀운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못 쫓아가요. 템포를. 게임을. 저도 맨 처음에 이 사람들이 장난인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아, 너무한다. 너무한 게 아니라 연승을 해서 그런가? <laughs> 바로 극복해버렸죠? 여기서 이긴다. 이기고 랭게임 안 해야지. 여러분, 랭게임 잠시 멈춰요. 하지 마세요 진짜. 아, 이거 아니다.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거 못 이겨. 절대 못 이겨. 는 구라고? 버스 타야지? <laughs> 근데 그러고 보니까 우리 서폿이 없잖아. 미드 누가 가? 그러니까 게임을 못 이겨서 제가 징징거린 게 아니라 그냥 압살할 것 같아서 그런 거예요. 그냥 봐도 그냥 우리나라에서 뭐 좀 유명한 팀 아니에요? 그 팀 중 두 명인데. 어? 저 고센 또 만났다. 엊그저께 나 저 고센한테 진짜 후드려 맞았는데. 복수해야겠다. 탱커로 왔죠? 못해도 최소 1인분? 봐봐요. 신화인데 아직 영광의 신화가 아닌 거예요. 빨리 저런 사람들이 영광의 신화를 가야 저처럼 이제 질게 많은 사람들이 평화로운 게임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인정? 힘들죠?
Welcome to Mobile Legends!
자, 갑시다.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그래도 별로 막, 아, 욕먹어서 두렵다 그런 거는 없어요.
Smash them!
왜냐면은 차단하면 되잖아요.
All troops.
<laughs> 바로 차단해버리죠? 여기 오겠지. 사이버가 오지 않을까? 일로 오지 않을까? 안 오죠? 안 오네? 아, 미드 가야 되는데 이건 뭐야? 무슨 일이야? 왜? 아니, 볼 줄을 모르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돼? 나도 미드 가야 되는 거야? 8인슬 내가 한다. 뭔 말이야 저게?
오, 먹으면 안 되지. 그렇지. 뭐야? 아, 레드 못 먹었어. <laughs> 아, 큰일 났는데 이거? 이거 내 실수 아니야, 젠장?
Initiate retreat.
야, 이거라도 먹어 그냥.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대회 샀어. 대회 샀어. 야, 내가 패놓게, 내가 패놓게. 그래. 아, 삼지 오렌지야. 나도 왜 이렇게 된지 모르겠어 지금 상황이. 젠장. 그렇지, 이번에는 실수 안 할게. 그렇지, 좋았다. 긴장했죠? <laughs> 귀여워. 긴장한 모습이 매력. 자, 여기서 대기하다가 오면 죽었다. 그렇지. 안녕. <laughs> 팅. 어디 갈려 하지마. 옷 뺏겨버릴 거야. 그렇지. 바로 제 까버리죠? 오, 재활성화, 재활성화, 재활성화. 그렇지. 아, 큰일 날 뻔했어. 바로 지켜버렸죠? 그렇지. 달라, 달라. 그렇지. 이거 있으려나? 아, 없지. 아, 그레인저 기분 좋게 해드려야 되는데 젠장아. 아, 이런 긴장된 분위기에서 하기 싫다고. 하나도 안 됐죠? 버스 탈 준비 완료됐으니까. 탑 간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저 딸 수 있어, 딸 수 있어, 딸 수 있어. 아, 저 고센할 때도 복수해야 되는데. 아씨. 야, 괴롭히지 마. 그렇지. 바로 쫓아버리죠? 바로 쫓아가 버리죠? 뭐. 내 친구 내가 지켜. 내 친구한테 올려하지 마. 봤지? 길목 차단해버렸죠? 패시브 먹고 바로 빠지면서 다시 전사의 그 써주고. 야, 어디야 이 자식들아. 뭐야, 벌써 끝났어? 큰활약? <laughs> 야, 그래도 내가 뭔가 하지 않았을까? 젠장? 아, 계열받네. 뭐 그레인저 집 가니까 그레인저 올 때쯤 맞춰서 집합 왜? 집합 왜? 이거 먹자고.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강해. 쎄. 역시 우리 오드론이잖아. 이거 뭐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그렇지. 바로 그레인저 지키러 가죠? 다 저기 있는데? 다 저기 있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제발, 제발, 제발. 도착할 때쯤에 치유의 샘 재활성화로 큰 활약 할 준비 완료됐죠 지금? 좋아. 고센 복수다. 야, 이 자식아 복수하러 왔다. 이 자식아 어디? 그렇지. 어디 어디 느려져? 갈 생각하지 마. 쳐 박아버려. 그렇지. Passive, passive, passive. 그렇지. 평타. 그렇지. 겁나 빼버렸죠? 재활성화 있어. 봤지? 놀라버렸죠? 그렇지. 박아버려. 어디서? 내 친구 내가 지켜? 봤지? 강 지켜버렸죠? 칭찬해라. <laughs> 저거 뭐야? 또 도와주러 가자. 좋았다. 피 한번 채우고 센스 있게.
가고 있어요. 뭐야.
An enemy has been slain.
뭐야. 갈 곳 잃었어. 나이스, 좋아. 괜찮네. 그렇지. 아니, 실력이 안 될 때는 이런 식으로 캐릭바르로 극복을 하는 거죠. 기분 좋아버리고. 잠깐만, 이거 깔끔하게 불멸부터 가자. 그렇지. 아니, 근데 이거 bottom을 내가 봐줄 필요가 없어. 어차피 위에서 겁나 싸워. 이거는 오히려 내가 위로 올라가 주는 게 좋아. 인정? 아니, 그리고 저 정도 되는 이제 그레인저면은 탱이랑 딜 다 되거든요? 개소리죠? 어디 갈라 하지마 이 자식아. 패시브나 쳐먹어. 봤지? 뒤에서 덮쳐. 깜짝 놀라버렸죠? 봤지?
Back up.
봤지? 쳐 박아라 이 자식아. 평. 다 그렇지. 패시브 남아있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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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엉덩이 때려버려 이 자식아. 궁디팡팡. 봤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고생 못 들어오죠? 고생 못 들어온다. 여기서 지켜. <laughs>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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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그렇지. 그럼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저번에 나 후드려 팼지? 엊그저께 너한테 더럽게 맞은 기억 난다. 일로 와라.
Back up.
패시브 한대 맞고 가라. 패시브나 먹어라 이 자식아. 어디야 어디야 이 자식아. 텅 텅. 그렇지. 못 지켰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젠장. 아, 지켰어요. 완벽한데 아쉬워. 기다려 기다려. 나 패시브 있거든? 패시브 있어요. 그리고 엉덩이 궁디팡팡이다 이 자식아. 쳐 박아버려. 텅. 어디 가지마 가지마. 완완 뭐 할라 하지마. 패시브나 먹어. 봤지? 당 살려버렸죠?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 마나 없다. 마나 없는데 이거 뭐야? 아오 뭐해? 평. 다 그렇지. 마나 없어 마나 없어 마나 없어. 집 가야지. 아, 마나. 아, 그렇지.
Free.
원래는 1100. 괜찮아. 나 재활성화 있거든? 재활성화 있어. 재활성화. 오, 재활성화 센스. 텅텅이 센스. 오지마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안 아프니까. 안 아프니까. 봤지? 겁나 버텨죠? 박아버리죠? 평타 치죠? 그렇지. 이거 랜슬롯이.
You have been slain.
그렇지. 봤지?
Enemy has been slain.
이게 바로 연계? 오반데? 어? 랜슬롯 잘한다. 어? 이거 사나? 그렇지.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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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겁나 아까워. 씨. 누구 강림이 있다. 아, 레오모드 강림이네. 그 복수 레오모드 나올 줄 알았는데 여기서 강림 레오모드가 나오네. 아, 나 근데 부활 시간이 왜 이렇게 길어? 쟤네 AP가 아픈 거야? 아니잖아. 야, 근데 완완이 역시 후프라가 있으니까 완완이 평타를 못 치는 건가? 개소리 하죠? <laughs> 그래, 이렇게 버스 탈 줄 알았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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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조졌다 이거. 아, 욕 먹겠다 나. 아. 와, 나 그레인저 완전 잊고 있었어. 그냥 존재를 망각했어. 튀려 하지마. 두 번째 스킬 쓰지마. 어디 갈라 하지마. 그렇지. 안 잡죠? 이거 병신 있는 거 아는데 혼자 왔다가 뒤지노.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자책한다. 다행이다. 나 내 욕할 줄 알았네. 아, 맨날 탱커 할 때 이런 걸로 욕을 하도 많이 먹어갖고 궁 뺐죠? <laughs> 야, 나 있으면 혹시 궁도 못 쓰냐 너? 그렇지. 바로 궁 빼버렸죠? 기다려, 내가 지켜줄게. 내 친구 내가 지켜줄게.
Team destroyed a turret.
기다려. 내 친구 내가 기습해줄게 여기서.
대기해, 대기해. 안되겠다 이거. 컴딱지가 돼야겠다 그레인저랑. 절로 가지 않을까 적들이?
Ally has slain the turtle.
아니 적들이 어디로 올지 모르니까. 아, 그레인저 껌딱지 해야겠다 이제 또. 가자. 바로 가고 있죠? 설마 dive? 남자의 dive? 치유의 샘? 치유의 샘 있음요? 그렇지.
Enemy has been slain.
야, 화끈해! 못 튀어, 못 튀어, 못 튀어, 못 튀어요.
You have
자, 여기서, 야야야야야, 척 박아버려. 궁 빼버렸죠? passive로 버티고, nice. 회복 센스. 달려. 방어력 겁나 증가해. 그렇지. 죽을 뻔했죠? 오씨. 불멸자! 맞지? 과감해. 까까메리야. 자, 이제 누구 쫓아다닐까? 자, 이제 고센! 너 죽었어. passive로 한번 저 버틸 수 있거든요, 이거? 어? 이거 아니야? 아씨. 아깝다, 아깝다. 이거 안 되겠다. 자, passive만 써놓고. 덩! <laughs> 타임,
You have been slain.
야, nice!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아, 네. 지금 버텼어! 뭘로 버틴 거지? 그렇지.
Down.
끝판왕 등장이요? 평타 한 방? 어? 어?
An ally has been an enemy has been slain.
잡았다. 잡긴 잡았다. 아, 근데 이거, 와, 이거 다 그거 뭐 얻은 건가? 죽이면은 막 그거 잡았다, 그거. 개부러운데? 그거 어디서 얻는 거지? 아니, 죽는 입장에서 개빡칠 것 같은데? 지금 성장 속도 제일 빠른 타이밍이라 9천 순식간에 찍어야 돼. 그런 것도 계산해야 되나? 개쩔어 버리는데? 셀레나 나갔는데? 오케이. 올 때쯤에? 올 때쯤에 내가 잡아놓겠지? 센스 있게? 봤지? 봤지? 겁나 패버리고 있죠? 편하게 먹게. 지려버리죠? 패시까지 묻혀주고. 뭐야? 너 먹을 뻔했어. 와, 씨, 대역죄인 될 뻔했네. 셀레나가 나갔는데? 잠깐만, 미끼인데? 아이, 미끼야, 이 자식아! 제발, 내가 지켜줘. 아, 아깝다. 아, 달려 들어오면 그냥 죽여불라 했는데, 그냥. 이런 데도 지켜야지. 아, 이거 분명히 누군가가 암살하려고 올 텐데. 이런 데서 대기 타다가 오면은 한 방에 죽여버리면 되죠, 그냥. 봤지? 이걸 랜슬롯과 함께? 이걸? 오나? 이걸? 이거 눈치챘는데? <laughs> 야, 이 자식아! 평타 치고 텅! 못 튀어. 1스킬 쓰려 하지마. 바로 써버리죠? 왜 이렇게 잘 써? 오, 딜 뭐야? 이거 들어가면 되나, 그냥? 가자. 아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격려 있어. 자활성화도 있어. 제발, 제발, 제발! 아, 궁 못 썼어. 개 던졌죠? Nice.
Mega kill.
조졌다, 이거.
Down.
뭐야?
Initiate
어? 슬슬 차단할 각이 보이죠? Nice. 아, 괜찮아, 근데. 결국 보니까, 아니, 진짜들만 살아남으면 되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laughs> 그치. 아니. 아, 나 돈 꼴등인데? 젠장? 계열받는데?
바로 갑니다. 이제 무리 안 해야지. 아, 이거, 아, 나 이제 떴네. 이게 나 분명 있는 줄 알았네. 아, 다시 지켜야겠다. 이거 보니까 그냥 그레인저만 지키면 된다. 딜 그냥 그레인저가 이거 그레인저랑 레오모드 입으로 이어지는 레오모드도 딜이 개 오져버리고 알 수 없는 랜슬롯의 미친 딜까지. 아, 근데 저거 죽는 거 아니야? 혼자 있으면? 뭐야? 그레인저? 여기 지켜줘야지. 봤지? 봤지? 키다리 아저씨? 봤지? 바로 지켜버렸죠? 어? 쟤네 다 저기 있었는데? 그럼 이 팀 여기 밀면 되는 거 아니야? 딱 중간 지점에서 위를 갈지 아래야 될지 딱 정하는 거죠. 할 줄 모르니까. <laughs> 귀여워. 봤지? 이거 먹을 수 있어? 딜 나오나? 아, 격려 썼어, 격려 썼어, 격려 썼어. 야, 화끈하게 먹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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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빨리 먹어. 그렇지. 바로 먹어버렸지? 나이스. 이거 뭐야? 아, 내 친구 내가 지켜. 궁 쏠려 가지마. 봤지? 봤지? 내 친구 내가 재활성화 쏘줘. 아, 궁 쳐박아버려. 어딜 가, 이 자식아. 봤지? 어디야? 어딜 이 자식아. 봤지? 어, 이거 뭐야? 올라가지마, 올라가지마, 일로 올라가지마, 일로 올라가고 하지마, 일로 올라가지마. 바로 점프뛰 준비할 거야. 원거리 공격 나도 쓴다. <laughs> 귀여워. 봤지? 어, 안돼, 그런 거 가지, 그런 데 가지마, 그런 데 가지마. 내 친구 내가 지켜줘. 봤지? 찍어봐, 찍어봐. 와봐, 와봐, 와봐. 안 아프죠? 패시브나 먹어라. 귀여워. 어, 뭐야? 이걸 들어와? 어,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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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럼 내 친구 내가 지키죠? 바로 지켜버리죠? 바로 앞에서 지켜버리죠? 봤지? 영주보다 내가 든든한 거 봤지? 어, 뭐야? 오, 야야야야. 야이, 저리 가, 이 자식아. 오, 야야야. 오, 나 너무 아픈데? 불멸자. <laughs> 통통. 어, 뭐야?
You have been slain.
뭐야? 뭐야? 아니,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아, 조졌다. 차단해야겠다. 뭐야, 나 아니야. 나 녹았어, 그냥. 눈치 싸움? <laughs> 야이, 저리 가, 이 자식아. 오, 야야야. 오, 나 너무 아픈데? 아, 뭐가 이렇게 아픈 거야? 아, 통제된 얼음 가야겠네. 괜찮아, 우리 안 지잖아. 우리 잘할 수 있잖아. 근데 얘네 기본적으로 입이 너무 험하다, 얘네. 어디야? 또 찰싹 찰싹달락 달라붙죠? 자, 어디로 갈까? 요런데? 암살 준비? 어, 저 뭐야? 혼자야? 혼자야? 바로 대기 타죠? 안녕! <laughs> 어, 점프 뛸라 하지마. 오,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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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버려, 이 자식아. 봤지? 안 죽죠? 안 죽죠? 제발, 제발, 제발. 아씨, 조졌다.
제발! 내 친구들 살아있어야 돼.
Team destroyed
아씨, 얘라도 잡아야 돼. 그렇지. 야야야야야야야, 버티자 버티자. 걸음걸음 날개 나왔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나 안 죽죠? 안 죽죠? 버티죠? 방어력 오지게 올랐죠? 버티죠? 봤지? 봤지? 안 죽죠? 피 채우죠? 또? 그렇지. 평타 치죠? 평타 치죠? 또 박죠? 평타 치죠? 덩, 덩, 덩. <laughs> 봤지? 나오자마자 첫 박아버려. 뭐야?
An ally has been slain.
어디 갔어? 야, 요쯤인가요? 일로 갈 거냐, 너 혹시? 쫓아가. 그렇지. 잡아. 응, 패시브 달려.
An enemy has been slain.
나이스. 또 왔다. 미친놈 또 왔다. 아, 안 가, 안 가, 안 가. 알았어, 알았어. 아, 완완 미쳤는데, 저거? 완완 궁 어떻게 해야 돼? 겁나 아픈데? 아니, 너무 아픈데? 완완 하드 캐리 하나? 저리 가버려, 이 자식아. 봤지? 안 죽죠? 안 죽죠? 다음 영주 먹으면 끝나긴 함? 먹느냐가 중요? 오케이, 먹자, 그럼. 시간만 끌면 되는 거 아닌가? 입구에서? 아, 근데 완완 궁을 어떻게 안 터트려? 자꾸 완완이 날 졸라 때려. 그냥 완완만 존내 잡으면 되나, 그냥? 아, 이거 어떡하지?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이거 빨리 쳐줘. 그렇지. 다 피하죠? 그렇지. 야, 저기도 시간 끌어준다. 시간 끌어준다. 시간 끌어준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아, 저리 안 가? 저리 가라고! 그렇지! 먹었어. 통통 뛰어버렸죠? 야, 잘 쏘고 있어, 잘 쏘고 있어. 야, 괴롭히지 마! 그렇지. 덩, 덩, 덩. 제발. 죽기 싫어. 우리 팀 전멸하면 안 돼. 이씨.
Initiate retreat.
야, 적당히 해라, 너. 그렇지. 덩, 덩. 평타 못 치죠? 겁나 잘 치죠? 아씨, 영주 먹긴 했는데 안 되네. 아, 근데 방금은 거의 그냥 목숨 걸고 들어간 거라서. 아니, 그리고 일단 저쪽 셋을 잡았네. 아, 근데 이거 완완 궁 터지면 끝나는데, 젠장. 바로 개돌아나요? 멋있어. 그렇지. 이거지. 끝났죠? 끝났죠? 그렇지. 어이, 질 뻔했네. 욕만 오지게 먹었네. <laughs> 아니, 조용한 척하느라 혼났어.
Victory!
아, 랭게임 하면 안 되겠다. 진짜 하면 안 되겠다. 나 8.0점이네. 아, 골드네. 나 잘했네. 그렇지. 바로 튀어버려?